또 볼게요. Each.
어디도요?
자, each가 아마 일 갈 겁니다. 이 과인가?
일, 일과 일과.
일 과요? 갈게요. Each 각각의 문화, 문화들은, 자, each에 동그라미 치세요. Each는요 무조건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culture에 s가 붙지도 않았고, 자, celebrate가 동사가 되겠죠? 요놈이 동사죠. 그래서 s가 붙어 있네요. 갈게요. 각각의 문화들은 자, 축하합니다. celebrate 축하합니다. The new year. 자, 새해를 축하합니다. with 뭐를 가지고 축하하고 있어요? 전통적인 음식들을, dish가 음식이에요. 전통적인 음식들을 가지고 축하합니다. Like 뭐뭐와 같은, 전치사가 되겠네. 뭐뭐와 같은. Baked 구운, 구워진. 둘 다 똑같은 거지 뭐.
주어진.
구운이나 구워진이나 둘 다 수동이죠. Black eyed pea? Pea는 콩이에요.
아니,
Pea는 콩이야.
까만 콩.
어. 자꾸 써줘. 자, 뭐라고? 빨간 콩이라고?
까만 까만
까만 콩.
어, 까만 콩. 응. 까만 콩과 같은 구워진 같은 전통적인 음식을 가지고 새해를 축하합니다. 어디에서는?
윤활.
그렇지. 우리 준호의 고향이네요. And 그리고 soba noodle. Soba noodle은 어디가 된 거야? 우리 쪽발이. 그치? 일본에서는요, 소바. 아, 소바가 일본 거였어?
네.
네, 모밀, 모밀.
모밀 소바 그거 일본 거였어?
일본. 스시에 나오죠.
네.
<laughs>
진짜 몰랐어요?
어, 진짜 몰랐어요.
잉?
말 잘 좋아하지도 않고.
아, 그럼 누구 건지 아셨어요?
그 중앙공원 옆에 아줌마가 만든 건 줄 알았지.
아!
모밀소바. 거기가 맛있거든요. 진짜로. 갈게요. 자, 그들은 어, 잠깐만.
아, 신경 쓰여.
야, 이거 believe도 나와야 되는데? Believed예요? 이거 오타예요. Believed예요. 오타입니다. Believed 이 D만 붙이세요.
네.
자, 따라서 그들은 믿어집니다.
그들은 믿어집니다.
뭐뭐라고? To bring 가져온다고 믿어집니다. 사람들에게 뭘 가져다 줬어요? 사람들에게?
행운.
사람들에게 좋은 운을 가져다 준다라고 믿어지고 and 그리고 그들은 help 도와줍니다. 뭐를 도와줬어? 즐기는 것을요. 자, help 다음에 to enjoy 앞에 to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네요. 돕는 거, 아니, 그러니까 즐기는 것을 돕습니다. 다가오는 해를요. 즐기는 것을 도와줍니다. With 뭐뭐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것을 도와주고 가족들과 함께 즐기는 것을 도와줍니다. 됐지?
네.
자, 여기에서는요. 음, 뭐 일단 됐어요. 뭐 크게 없고요. 크, 문제 찍고 갈게요. 문제 찍고 갈게. 자, however 네모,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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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milarly 밈 네모, 그 밑에 example 네모, also 네모.
Similarly.
됐지? 몇 개야 연결사가?
네 개.
음.
할게요. 하지만 어떤 영역, 그 문화에서는, 자, 어떤 문화인데요. 이 문화는 나라라고 봐도 상관없어요. 어떤 문화에서는 being aware of, 깨닫는 것은 또는 아는 것은, 자, being에 주어 표시해 줄게요. 동명사 주어가 된 거고, unlucky가 뭐니, unlucky가?
불행.
그렇지. 불행한 음식들, 불행한 음식들에 대해서 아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as as 지워버리세요. as as 지워. 중요합니다. 바로 가면 돼. 뭐뭐만큼 중요하다? 이때 뒤에는 as만 해석할게. 뭐뭐만큼 중요하다? 서빙, 제공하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The best one, 가장 좋은 음식을 제공하는 것만큼 unlucky 음식도 깨닫는 것도 중요합니다. 됐지? 자, 불행한 음식이 지금부터 나오겠네요. A careless selection of the dish. 자, selection이구나. 선택이죠? Select 보이지? 그러니까 음식의 그 select, 부주의한 선택은 such 콤마 콤마 동그라미 콤마 콤마 동그라미 콤마 콤마는요 동격이라고 배우지만 주어와 동사 사이기 때문에 careless selection이 주어가 되는 거고 may hurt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일단 갈게요. 그 음식의 부주의한 선택은 such as 뭐뭐와 같은 치킨이나 또는 랍스타 같은 로브스터, 어, 로브스터 뭔지 알지? 새우 갈게요. 음, 이런 음식들은 또 가재야, 가재 알고 있어요. 자, hurt 다치게 합니다. 사람들의 감정을 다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모치고요. 그리고 can have 또 뭘 가져요? 부정적인 영향을 가집니다. 됐지? 야, 효과나 영향 다음에는요, 전치사 뭐뭐에 대한해서 on을 쓰는 거예요. 효과나 영향 다음에 전치사 뭐 쓴다고? On. 뭐뭐에 대한 영향이 있어요? 그들에게 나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For entire year. 전체 해 동안에. 됐지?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도. 몇몇 나라에서는 아우, 이제, 이제 나이 들었더니 이가 시리네. 몇몇 나라에서 eating 먹는 것은 자, poultry, 자, poultry 하게 되면 이거 조류란 뜻이에요. 조류. 뭐라고요? 조류. 새, 새, 새. Poultry 가금류라 그래요. 이제 책에서는 가금류라고 나올걸요? 그러니까 새요, 새. 그냥 새라고 하면 돼. 새를 먹는 것은, 닭 같은 걸 먹는 것은 forbidden, 금지한 거야, 금지되어 있는 거야?
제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forbidden, 금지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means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뭐를 의미해요? 너의 행운이 could fly away, 날아갈 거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됐죠? away 동그라미 쳐. away는요 멀어지는 거야. fly away 하니까는 날아서 멀어지지? 날라 도망가는 거고요. run away는 무슨 뜻이야? 달려서 멀어진 거 도망가다죠. throw away 던져서 멀리 한 건 뭐가 된 거야? 버리다가 되는 거예요. give away는 뭘까요, 그러면? 줘버리다야. 기부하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away만 외우면 되잖아. away를 정확하게 알겠으면 앞에 있는 동사가 뭐든 간에 따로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음.
치킨. 아우, 이 치킨이 뭐야, 치킨. 닭은 이것은 종종 scratched, scratch가 뭐요? 그, 어, 상처를 내다, 기스 내다라는 표현이잖아요.
상처.
Backward 어디에 상처가 나요? 뒤를. 뒤를 향해서 이때 award, ward 동그라미 ward는 쪽으로라는 표현이야. 쪽으로. 쪽으로. 뒤쪽으로 스크래치를 하는 거는요. 야, 그럼 봐봐. 뒤쪽으로 스크래치 한다는 얘기는 뭐 등을 긁는다는 얘기냐? 발이 이렇게 딱 있으면 어디로 긁어? 뒤로 이렇게 긁잖아.
네.
새들 그 닭이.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너 무슨 말인지 몰라갖고서 이러고 있었잖아 지금.
새가요?
어, 아니 닭이 닭.
뒤로
닭이 이렇게 있으면은 뒤로 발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잖아.
등을 긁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야, 어떻게 지- 닭이 어떻게 등을 긁어? 너, 씨. 야, 잠깐만 멈춰. 놀랬네. 일단 갑니다.
맞아요.
치킨인데 그 치킨은 자, 콤마 찍혀 있고 which는 해석할 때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and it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치킨은 그리고 이것은 종종 뒤쪽으로 발을 긁는, 땅을 긁는 그 치킨은 is particularly 특별히 피해집니다. 끊어주세요. 왜냐하면 이것은 can mean 의미할 수 있어요. 그 opposite 반대적인 움직임을 반대적인 움직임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 who부터 가로 열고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Want to move forward. 일단 for에 동그라미 치세요. 이번에는 for가 for는 앞이란 뜻이고요. ward는 쪽이었죠? 앞쪽으로 움직이는. 자, forward 하게 되면 move forward가 됐죠? 그럼 적으세요. 전진하다. 새해에 앞으로 전진하려고 원하는, 발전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반대적인 움직임을 의미할 수 있으니까 피해지는 겁니다. 닭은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오케이. 비슷하게도 similarly eating lobster. 자, 로브스터 바, 가재를 먹는 것은 means 의미합니다. Bad luck 나쁜 행운을 의미합니다. 또 코 혼자 먹네. 할게요. Since 왜냐하면 이제 since는요 왜냐하면이 되겠죠. 로브스터는 로브스터는 가- 바닷가재는 수영쳐요. 어디로 수영쳐요? Backward 뒤쪽으로 수영쳐요. 이건 알지?
뒤로 간다고요?
어, 뒤로 가잖아. 가재들은 앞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뒤로 가잖아.
아, 에?
아이, 난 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재윤아 어디로 저, 알지?
나 가재 키웠어. 어?
알지?
가재 키웠어.
이 정도면 뭐.
쫄지. 저 가재 키웠었어요. 가재 한 번도 어?
근데 왜 어디로 간지 몰라. 근데 왜 어디로 간지 몰라.
가재 한 번도 몰라. 저 근데 가재를 키웠는데 가재가 도망갔어요.
잠깐만. 재윤이 알 거야. 그 음식의 색깔은 음식의 색깔은 또 다른 심볼 상징입니다. Bad luck, 행, 뭐 불운의 상징입니다. 음식의 색깔이 좀 그렇잖아, 그지? 빨간색이잖아. 맛있던데?
예를 들면 white는 means 의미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the color food 있잖아. 음식의 색깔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동물 피해야 될 동물이고 the color에서 끊어주세요. 여기서부터는 뭐예요? 색깔에 관한 거야. 뭐라는 거야? 색깔. 음식 나왔고 색깔 나왔고 불은 또 다른 bad luck의 상징입니다. 예를 들면 white는 의미합니다. 죽음을 의미해요. 짱깨 문화에서는요. 됐지?
어디서 있어?
어?
화이트가 어딨어?
짱깨 있잖아. Chinese culture.
아, 여기다.
근데 그럼 중국인들 장례식장에서는 하얀색 옷 입고 가요?
그래서 뭘로? 관심도 없어요.
나 <laughs>
나는 중국, 중국을 이 세상에서 최고 싫어해.
저희는요? 저희는요?
왜요?
검은색 입.
우리는 검은색 좀 입지. 우리는 검은색 입지.
꽃 국화 그렇죠.
중국 왜 싫어하냐고?
싫잖아. 좋아하는 사람 있어.
이 새끼, 아유.
나 중국 말하는 것도 싫어. 중국 사람이 막 말하는 거 때리고 싶어.
아, 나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맞아 맞아.
진짜 시끄러워. 아니, 시끄러운 거 걔네들도 우리 뭐 시끄럽고 한데 이게 우리나라가 니네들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받을 때 이렇게 받잖아.
우린 조용하지.
한국은 단일민족이다. 맞잖아. 그리고 오천 년 단군 이후로다가 오천 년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배우고 우리나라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커, 안 커? 커. 짱깨는요, 뭐를 배우냐면은 중화사상이라는 걸 배워. 세상의 중심이 중국이야.
근데 옛날부터 그랬잖아, 역사 때.
아, 맞아.
옛날부터 그렇고 지금도 그래. 지금도 그래요. 니네 동북공정이라고 들어봤어요? 있잖아요. 가자.
한국인이야, 그러면 걔?
음.
과연? 과연 한국
찐.
가자. 하얀색은 짱깨에서는 죽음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should avoid 피해야 합니다. Eating egg. 계란을 먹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tofu를 먹는 것을 피해야 된다. tofu가 뭔지 모르겠지만.
두부.
아, 두부. 그리고 white cheese를요. In 새해에는요. 또한 몇몇 문화는, 전 세계 문화는 believe 믿습니다. Leftover welcome. 야, leftover welcome 밑 찍으세요. Leftover는요. 어, 남겨진 것들이에요. 뭐라고요?
남겨.
남겨진 것들. 여기서는 남겨진 음식이라고 하자. 음식에 대한 얘기니까 남겨진 음식들. 남겨진 음식들을 믿어요. 뭐 한다고? 환영한다고 믿어요. In great air. 아, 남겨진 음식들이 여기 주어 표시해 줄게요. Welcome. 받아 환영합니다. 뭐를? 새해를 환영한다라고 믿어집니다. So 그래서 기억하세요. Not to eat everything. 모든 것을 다 먹지는 마세요. 너의 그릇에 있는 거를. 됐지? 됐어? 자, 이거 제목 적자. 제목. 다양한 문화의
아, 다양한?
최고의 음식, 최악의 음식.
어, 글씨 잘 쓰네? 최고의 음식, 최악의 음식. 야, 금지되어 있다 이렇게만 적는 게 아니라 이게 수동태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알겠어?
네.
음.
끝.
이 문제는요, 아까 얘기했듯이 어, 연결사 추론 문제. However 나오는 부분. 좋은 음식들도 있어. 행운을 갖다 줘? 근데 불행한 음식을 주네. 그래서 however. 그 밑에는요, similarly가 왜 나왔어?
십육.
비슷하게.
그렇지. 비슷하게 어떤 게 나왔어요? 새를 먹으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뭐 먹으면 안 돼?
랍스터.
랍스타 먹으면 안 돼. 그래서 비슷한 얘기겠지. 그 같은 주제 다른 얘기. 불운을 가져다 음식. 그 밑에는 어떤 예요?
예를 들어.
색깔. 색깔에 대한 예가 나왔고 또한 이렇게 해서요. 됐지?
네.
그래서 similarly나 또한이랑 똑같은 뜻이에요. 오케이. 그랬고요. 음. 원래 이 문제가요. 원래 이 문제는 뭐냐면요. 맨 위에 however 있죠. 맨 위에는 however가 빠져 있었었어. Once까지 빠져 있었어. 그게 위로 지금 선생님이 넣어서 편집한 거거든. 이렇게 해서 however가 들어가 있거나 also가 들어있거나 similarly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빼기 쉬워요. 문제가 되기 쉽다고. 끼워 넣기 문제. 무슨 문제?
피아노.
어디쯤 들어가는지만 기억하면 돼. <clears throat> 오케이, 됐어요. 자, 두 번째 질문 보자. 두 번째 질문. 에이, 제목을 써버렸네. Cone shape bag? Cone이요. 이거 뾰족한이라는 표현이에요. 뾰족한.
꽃갈.
어? Cone shaped, 이게 뾰족한 모양의 가방인데 땡땡 at start of school life. 어. 원뿔 가방이래. 원뿔. Cone shaped bag. 원뿔 가방인데 at the start of school life. 학교 생활의 시작. One first day of school. 학교의 첫 번째 날에 학생들은 in Germany. 어, Germany가 어디요? 독일이죠.
네.
선생님이 가고 싶은 나라 독일은 are given 받습니다. 주어집니다. 받습니다가 되겠죠? Are given 받습니다. 주어짐을 당한 거잖아. 그럼 받습니다. 수동태죠. 뭘 받았어요? 원뿔 모양의 cardboard bag을 받습니다. 됐죠? 그럼 bag의 목적어 표시해봐. Bag의 목적어 O, O, O. 그 목적어 O. 그렇지. 그게 목적어가 되는 거야. 됐죠? 가방인데 어떤 가방? 장식한 가방, 장식된 가방.
장식됨.
장식된.
Decorated, 그 수동태가 되겠죠. 장식된 가방을 받습니다. 뭐로 장식됐어요? With drawing, 그림들이 되겠죠. 그림들과 그리고 어, 그림들로 장식된 가방을 받고 and 세번 치고요. 그리고 채워진 가방이 되는 거야. Fill with죠. 그죠? 채워진 가방. 뭐를 채워졌어? 학교의 물품들로, 공급품들로 supplied and 그리고 달콤한 쿠키들로 채워진 가방. 그래서 가로 닫고. 오케이. 문법 문제가 보이죠?
네.
그지? 뭐가 보여? Decorated and filled. 수동태, 수동태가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죠? 자, 그럼 decorated 이따가 또 표시할게요. 넘어가자.
그 이게 뭐예요? 스쿨툴 이거 독일어니까 선생님 못 읽어? 스 스켈레토트? 예, 그 전통은 독일 사람처럼 발음해야죠. 스켈레토트? 스쿨툴테투. Guten Tag. Guten Morgen. Gute Nacht.
근데 이거 쳐봐요.
뭐 보낸지?
근데 이거 쳐봐요.
쌤, 영호쌤 읽어줬는데.
스쿨투타트.
맞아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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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쿨 투에테, 에, 투에테, 스쿨테테, 스켈테테. 확실해. 스컬테테, 투에테, 스컬테테.
제
독일어는 읽기가 쉬워, 원래는. 발음 나는 대로 쓰면 되기 때문에. 진짜입니다. 갈게요. 그 스켈테테, 스컬테테 전통은, 스쿨콘의 전통은 goes back. 자, goes back 하면 거슬러 올라가다라는 표현이야. goes back, 거슬러 올라갑니다. To 동그라미 치세요. To. 어디까지란 표현이죠? as 그냥 안 나온다 그래서 뒤에는 as도 같이 지워주세요. 일찍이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뭐뭐만큼 일찍이로? 천팔백십 년만큼 일찍이로 올라갑니다. In Germany.
십구 세기인가요?
그렇지, 십구 세기가 되겠죠. <laughs> 그런 거 헷갈려요?
네.
음. 어머, 하나 더 하기면 되는데 지금 몇 년도요?
이십일 세기.
이천 년도잖아. 그럼 이십일 세기가 되는 거요.
이십일 세기.
선생님 어렸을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사 학년 때 우리나라에서 만든 만화 영화가 뭐냐면 이공이공 원더키디가 있어. 약간 좀 약간 어두운 영화였었거든? 이공이공 원더키디? 근데 사 년 있으면 진짜 이공이공이야. 그때는 막 로봇 나오고 막 했는데 지구 멸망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잖아. 지금 막 응, 응.
근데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어, 진짜 로봇 막 다니고 막 그럴 줄 알았어. 다니겠어?
네? 뭐가?
음, 갈게요. 자, 일단 독일에서 천팔백십 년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뭐요? 이제 유래가 나오길 거야. 뭐가 나오는 거야? 유래. When tradition began, 그 전통이 시작되었을 때 그 부모님들은, parent들은 were expected. 자, 끊어주세요. be 피피 나오고 to부정사 나왔잖아. 따라서 be 피피. to부정사. 그러면 이때 to부정사는요, 사실 오형식이었다가 이형식으로 바뀌어서 뭐뭐 하라고 이 정도가 되는 거야. 뭐뭐 하라고. 뭐뭐라고. 그래서 부모님들은 기대되어졌습니다. 뭐뭐 하라고? 걸 거라고 기대되었어요. Hang. 됐지?
네? 그 가방을 어디에다가 걸어요? 그 금속에, 메탈 금속에 Skultenbaum. 약간 독일어는요 이렇게 좀 약간 시크하게 발음해줘야 돼요. 독일 사람들은 그런 게 매력이래요. 미국 여자들이 그 독, 어 당신 독일어 억양인데요. 그러면은 약간 우리나라 니네들이 하기에 경상도 남자 사투리 정도? 밥 먹었어? 못 떠. 뭐 이 정도?
아, 신기한 생각했어.
뭐라고 이제? 자, when tradition 그 전통이 시작됐을 때 나무에 거- 그 거는 전, 아 나무에 거는 거 아니죠. 그 전통이 시작됐을 때 부모님은 기대되어졌습니다. 걸라고. 뭘 걸어? 가방을 어디에다가 on metal 금속으로 된 Skultenbaum에 걸라고 했어요. 그게 뭐냐면 Skulkontu에다가 나무를 걸도록 나무에 가방을 걸도록 했어요. 그 아이들에게 자, 이게 for children 네모치기 왜 네모치냐면 to pick에 밑줄 그어보세요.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은 선생님이 의미상 주어라고 했어. 무슨 주어라고요? 의미상 주어. Pick on their first day. 그들의 학교의 그 첫날에 첫날을 pick on 하기 집기 위해서 뭐라고 해야 돼 이건?
가져가기.
아, 가져가도록 가져가도록 아이들이 가져가도록 거기에다 걸도록 기대되어졌습니다. 걸도록 해줬어요. 이 전통은 발전했습니다. From 어디부터? 그 생각으로도 발전했는데 that부터 가려주세요. 자, 아이디어는요 추상명사예요. 무슨 명사라고요?
최상위.
추상명사 뒤에는요 보통 that은요 동격의 that이야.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라 꾸며주긴 꾸며줘도요 동격의 that입니다. 그 나무가 성장해서 과일, 큰 과일을 성장시켰어요. 자, big이 어디서 꾸며주고 있어요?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큰 과일을 했을 때, 자, enough에서 선생님이 끊으라 그랬어. 충분히 큰 과일을 성장시켰을 때, 뭐 할 정도로? 그래서 to pick에 밑줄 그어 뭐뭐 할 정도로. Enough to는요, 뭐뭐 할 정도로 충분한이란 표현이야. 매년 pick, 딸 정도로 그 과일이 커지면 이것, it is time. 이것은 시간입니다. For kid 네모 칠게요. For kid. To부정사 또 앞에 있죠? <clears throat> To school, 학교에 갈 때였습니다. 됐음 안 됐음? 예?
네.
예. 그런 생각에서 발전되었습니다. 그 쿠키는 in shape of letter, 편지의 모양의 그 쿠키들은, 편지 모양의 쿠키들은 또는 숫자, 이때 편지가 아니구나, 미안하다. Letter는 문자고요. Number는 숫자죠. 숫자나 문자의 그 모양의 쿠키들은 in the bag, 가방 안에 있는 were used, 사용되어졌습니다. 끊어줄게요. 어, 이거 문법 문제로 나온다. 이거 나오면 to celebrate, 뭐뭐 하기 위해.
축하.
그치. 축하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졌습니다. 아이들의 첫 번째 try, 시도들을요. 됐죠? 시도들 적으세요. 시도들. tries 하면 시도들. 시도들을요. at writing, 쓰기에 있어서의 그 첫 시도를 축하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less and less, 점점 더 적은이 되겠죠? 점점 더 적은 쿠키들이 나타납니다. 어디에? In cone-shaped bag. 그 원뿔 모양의 가방 안에 더 적은 쿠키들이 나타난다는 얘기는 쿠키들이 있다 없다?
없다.
거의 없다, 없어진다는 얘기죠. 좀 더 실용적인 선물들, such as 뭐뭐와 같은 크레용이라든지 씨디라든지 책이라든지 그리고 심지어 옷 같은 것들, 이러한 선물들이 have replaced, 대체되어 왔습니다. <clears throat> 달콤한 쿠키들을 뭐뭐보다는 아 bad for teeth, 이빨에 나쁜, that, that부터 가로 열고요. teeth까지 가로 닫자. 이빨에 나쁜 쿠키들보다는. 됐어요?
네.
자, 문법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문법 문제 딱 하면 애들이 제일 많이 틀릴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디 부분이냐면요. 학교 선생님도 뭐 강조했을 텐데 밑에서부터 갈게요. 자, 음, 음, 야, 맨 밑에 that에 밑쪽에서 that. That이 꾸며주는 게 누구니?
쿠키.
쿠키지. 이빨이 나쁜 쿠키지.
네.
쿠키가 복수요, 단수요?
복수.
복수니까는 that도 복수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are가 온 거예요.
네.
is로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지. Is, are 밑에다가 is 적고 X. 야, 쿠키들이 왜 사라져? 이빨에 나쁘고 실용적인 걸로 대체됐다 그랬지?
네.
오케이. 그 위에 위에 줄에 be used to에 밑줄 그으세요. be used to. Be used to 하면 지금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어?
동사.
동명사가 나왔어?
동사.
동사.
동사가 나왔지. 그러면 이건 뭐냐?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하는 거고요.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고, 만약에 celebrating 해서 ing가 오면 익숙하다가 되는 거야. 뭐가 된다고요? 익숙하다가 되는 거야. 근데 ing가 안 왔지? 그래서요, ing 오면 틀린 겁니다. 뭐가 오는 거 틀린다고요?
I.
ing, 동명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ing 적고 x. ing가 나오면 무슨 뜻으로 해석한다고요? 익숙하다가 되는 거야. to는 전치사가 돼서 ing가 오는 거예요. 음... 그 위에 줄 big enough 밑줄 그으세요. big enough. Enough big이야, big enough야?
비기너.
Big enough. 왜? enough는 어디서 꾸며주니까?
뒤에서.
뒤에서 꾸며주니까. 그 위로 넘어가. Expected to to hang까지 밑줄 그으세요. Expected to hang. 됐죠?
네.
어, 오형식이 이형식으로 수동태로 바뀌면서 뭐뭐 하라고 해석이 중요한 거 되고 있고요. 음, 음, 어, 음. 맨 위에 decorated 밑줄, 그리고 and 세모치고 fill with 밑줄. 그래서 앞에 있는 bag을 꾸며주는데 수동으로 꾸며서 decorated인데 만약에 and 뒤에 decorate filled가 아니라 fill이 나오면 틀린 거예요. 알겠어요? 현재가 나오면 틀린 거라고. 오케이. 됐어요. 뭐 이 정도면은 뭐 문법은 다 했습니다. 제목은 뭐예요? 제목.
꼭 원풀 가방.
원뿔 가방의 유래와. 적으세요. 원뿔 가방의 유래와 변화. 현재는 뭐 어떻게 변화됐다? 그 유래와 변화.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일치 불일치 적으세요. 일치 불일치 문제로 나왔어요. 일치 불일치. 니네 학교 책에서 일치 불일치로 나왔습니다. 일치 불일치 문제. 그리고 문법 문제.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nowadays, however, bag까지 다 밑줄 그으세요. blah blah.
Now
마지막 둘째 줄. Nowadays, however, less and less cookie appears in cone-shaped bag.
nowadays요?
Nowadays 맨 밑에 밑에 줄. 밑에도 두 번째 줄.
네.
Nowadays, however 다 밑줄 그었어? 끼워 넣기 문제. 그럼 봐봐. 요즘에 점점 더 적은 쿠키들이 나타납니다. Cone shape bag에서. 왜? 이빨 썩으니까 실용적인 대체한 문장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그게 그 위에 들어가야겠지. 알겠어요? 끼워 넣기 문제로 나올 수 있고.
네.
잠깐만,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우리 여섯 시 반까지잖아.
네.
얘는 안 해요?
어, 대훈이는요 선생님이 저쪽에서 다 찍어갖고 계속. 대훈이한테 미안하지만 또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 어떻게든 문제 나올 걸 선생님이 찍어야 되잖아. 야, 절대평가 그거 수업한 거 어떤 애가 그거 되게 좋아한다. 삼 강까지 올려달라고 자꾸 댓글 달어.
누가요?
몰라, 니들은 아니여. 티티, 티티가.
금천구 사람일 거 아니에요.
응? 아니야, 금총 아니지. 전국에서 쓰자, 전국 애들이.
그래도.
선생님 강의 좋은데 걔네는 삼 과까지가 시험 범위래. 니네는 이 과까지잖아.
저 괜찮아요.
아, 찍으지 마요!
어? 그래서 바빠.
이게 망하라예요.
어?
망하라고요.
아, 여자애 같아. 말하는 게 여자애 같아.
티티티티 걔 쌤이 저번에 누구냐고 물어봐.
어. 어, 어, 어제도 또 남겼어.
아니, 나 보여드려.
선생님이 찍어준 거 다 나왔으면 좋겠대.
골라가 귀찮아서.
아니 잠깐만, 걔가 이거 티티 안 됐겠지? 자, 잠깐만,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좀 집중해, 집중해. 음, 다현이?
왜, 왜, 왜?
야, 이거 누구야?
야, 간다.
아.
음, 음, 음. 오케이. 두 문장씩 묶어주세요. A, B, C 가자. 두 문장씩. This when 묶어, this when 묶어주고, this 이거 묶어주고, 이거 이렇게 묶어주라고. 자,
This when
This the.
this when, this the, nowadays more.
Nowadays 끝.
어.
C B A 적으세요. C B A. C B A.
에이비씨.
그게 뭐야?
적어. C B A.
아, 이거 순서라고요?
어.
순서 맞추기?
씨비에이가 답일 거예요?
답이지.
근데 그럼 여기는 에이비씨라 써요?
왜요, 왜요?
상관없어.
네.
에이비씨든 씨비에이든 상관없어.
왜 씨비에이가 답이야?
왜 답이에요?
에이, 내가
아, 몰라. 그냥 씨비에이로 찍어.
그냥 찍는
씨비에이로 찍으라고. 알 생각이 안 났을 때. 내가 안 날 리가 있겠어요? 한번 읽어보면 되는 건데 어떤 내용인지 알잖아.
순서, 순서 맞추기.
자, 순서 적으세요. 순서. 그래, 순서. 뭐 이 정도 나타났고 있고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요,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일 과에서 했던 게 세계 최악 음식 요거보다는 여기에서 나올 것 같아요. 시험 문제가. 알겠어요? 오케이. 수고들 하셨어요.
현실 현실.
일, 이과요?
몰라, 딱.